여러분 안녕하세요. 호르몬 읽어주는 여자 김부경입니다. 오늘은 식욕 조절 호르몬에 대해서 얘기해 볼까 해요. 우리가 지난번에 식욕을 증가시키는 호르몬 그렐린, 그래 먹자 호르몬에 대해서 얘기했었잖아요. 그런데 우리 몸에는 그렐린 외에도 식욕을 조절하는 많은 호르몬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얘기해 볼 건데 그 전에 질문을 드릴게요. 여러분은 뷔페에 가면 더 많이 먹기가 어려울까요? 적게 먹기가 어려울까요?
어, 적게 먹는 게 더 힘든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사실 그렇게 생각하는데 사실 우리는 많이 먹기가 더 힘든 존재예요. 그거에 대해서 말씀드려 볼게요. 어, 그러면은 식욕이라는 것이 뭔가 보면은 공복감과 포만감의 항상성을 이루고 있는 상태예요. 공복감이 많으면 먹고 싶다 라는 거고, 포만감이 많으면 아, 그만 먹자, 이런 사인이거든요. 그런데 이 사인을 보내주는 게 우리 장이고, 그걸 받아서 이제 그만 먹어라 라는 신호를 보내주는 게 우리 뇌예요. 그래서 지금 이제 장과 뇌가 이 연결되어 있는 이거에 대해서 정말 많은 연구들이 이루어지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장은 우리가 음식을 먹으면 이 장을 지나가는데, 이 장은 뭐 위를 지나고 그 다음에 십이지장 지나고 소장 지나고 그 다음에 이제 남은 찌꺼기들이 대장에서 대변이 되잖아요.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이 그 장은 췌장입니다. 여기에서 이제 인슐린 나와가지고 이 인슐린이 먹은 것을 소화시켜주고 제가 세포 안으로 넣어주는 역할을 해준다고 했잖아요. 아, 그래서 이제 위를 지나가면서 이 음식이 위에서 나오는 호르몬들이 있는데, 위에 음식이 비어 있으면 어, 먹고 싶어 라는 사인, 어, 그렐린 호르몬이 나오지만, 우리가 음식 먹기 시작하면 위에서 가스트린이라든지 이런 호르몬들이 나오면서 야, 이제 점점 배부르다 그만 먹어라 이런 사인을 보내고, 그 다음에 소장, 십이지장에서도 씨씨케이, 세크레틴, 뭐 지엘피 원, 지아이피 이런 호르몬들이 전부 다 그만 먹으라는 사인을 계속해서 보내고 있어요. 그리고 이 췌장에서 나오는 인슐린도 이제 배부르니까 혈당 충분하니까 그만 먹어라 라는 사인을 뇌로 계속해서 전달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어, 뷔페에 가서 더 많이 먹는 거는 사실 이제 배부른데 이 배부르다는 신호를 우리가 무시하고 더 먹는 거죠. 왜냐하면 아까우니까. 아까, 어, 아깝다. 더, 어, 저거 맛있겠는데, 어, 더 먹어야 되는데, 아, 아깝다. 이러면서 저 더 먹는 거죠. 이런 사인을 무시하고. 그래서 사실은 우리가 우리 몸에서 나오는 이 호르몬의 사인에 충실하게 대답을 하면 사실 살찔 이유가 없어요. 우리가 살찌기가 더 힘든 존재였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 감정을 가지고, 이 감정을 가지고 그만 배부르다 이런 거를 어, 아깝다라는 감정으로 어, 무시하면서 더 먹고 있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뷔페 가셔서 이것만 기억하시면 어, 더 많이 먹기가 어려우실 거예요. 배부르면 이제 그만 먹으면 되니까. 그래서 우리 몸은 항상 이렇게 막 이렇게 그만 먹으라는 사인이 훨씬 많다는 거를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이 그만 먹으라는 사인 중에서 이 소장에서 나오는 이 지엘피 원에 대해서 좀 더 말씀드릴게요. 이 지엘피 원이라는 거는 원래 인크레틴, 우리 몸에서 장에서 나오는 호르몬이다 라는 뜻의 인크레틴에서 이제 발견된 물질인데요. 이 지엘피 원은 이제 췌장에 작용해서 혈당을 낮춰주는 효과가 있고, 그 다음에 뇌에 작용해서 식욕을 억제시켜주는 그런 효과가 있어요. 그래서 이 효과를 이용해서 혈당을 낮춰주는 이 효과를 이용해서 당뇨병 치료제로 개발이 되어 있고, 또 이 지엘피 원은 식욕을 억제시켜주는 효과를 이용해서 비만 치료제로 개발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지엘피 원 우리 몸에서 원래 나오는 호르몬입니다. 이거를 이용해서 만든 이 비만 치료제가 그 유명한 여러분들이 많이 들어보셨을 삭센다입니다. 그래서 이 삭센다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에 더 자세히 얘기해 볼게요. 오늘 식욕을 조절해주는 호르몬에 대해서 얘기해 봤는데요. 어떠셨어요?
어, 이제 뷔페 가서 배가 부르면 그만 먹어야겠어요.
네.
억지로 먹지 말고.
맞아요. 우리가 이제 배부르다는 신호가 오면 그만 드시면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여러분 뭘 먹을까, 뭘 먹으면 안 될까 이런 걸 따지지 마시고요. 맛있게 드시고 배가 부르면 이제 그만 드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까지 남겨주세요. 안녕.